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샤인머스캣이 죽지 않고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. 작년에 이제 형님이랑 같이 집 마당에다가 이렇게 블루베리 특대형 화분을 이용해서 샤인머스캣 묘목 1년생을 심었는데요. 죽지 않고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. 올해는 드디어 수확을 할 수 있겠어요. 이렇게 포도가 달렸어요. 여기도 달렸고, 여기도 달렸고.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샤인머스캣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포도 씨앗을 또 재작년인가 하여간 던져 놓은 건데 먹고 캠벨일 것 같아요. 캠벨 하면 모르는데 하여간 포도들 싹들도 작년에 올라왔거든요. 근데 이렇게 죽을 줄 알았어요. 근데 얘는 죽은 것 같은데 다시 이렇게 밑에 뿌리가 살아있어서 다시 올라오는 모습이고요. 얘는 또 자랐고, 얘도 보세요. 죽은 줄 알았는데 뿌리가 또 있었나봐요. 살아있었나봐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, 둘, 셋 또 계속 올라와요. 얘네도 포도거든요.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우리 포도들이. 아무래도 얘는 또 다시 2년을 <laughs> 키워야 될 것 같아요. 올해 포함해서 한 내후년쯤 돼야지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고. 보자. 나무가 또 살아있는 애들 이렇게 되게 얇아서 포도가 이렇게 포도나무가 얇아갖고 죽을 줄 알았어요. 이것도 씨앗으로 이제 키운 건데 엄청 많이 컸죠. 그리고 이거 말고도 많아요. 얘네들도 있고 얘도 있고. 그리고 이거 얘는 죽었나? 아, 얘도 죽은 것 같은데. 일단 눈은 있는데 싹이 올라오기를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. 오, 얘도 크다. 얘도 큽니다. 얘는 살았네요. 일단 열매는 안 달렸는데, 보니까 뭐 이것도 내년쯤 돼야지 열매가 달릴 것 같아요. 작년에 왜 이제 묘목 샀을 때가 이거보단 조금 더 두꺼웠어요. 포도나무 샀을 때. 그러니까 내후년쯤에 얘도 달리겠네요, 포도가. 어쨌든 샤인머스캣, 얘 죽은 줄 알았어요. 얘도 샤인머스캣인데 보이시죠, 묘목. 그런데 이건 잘랐습니다. 위 부분은 또 여기는 죽었더라고요. 병에 걸린 것 같아요. 약도 안 치고 그냥 무공해로 키우고 있거든요.
근데 다행히 이렇게 밑에 쪽에는 새순이 올라와갖고 일단은 살았습니다. 다시 키워야 될 것 같아요. 다시 잘 키우면 되죠. 예. 그냥 모래흙에다가 거의 이제 키우고 있는 상태고, 얘는 수박이네, 수박. 예. 수박 먹고 씨를 뿌려놨더니, 새싹이 올라옵니다. 재수 좋게 올해 또 수박도 먹는 거 아닌가? <laughs> 예, 그랬으면 좋겠네요. 예, 여러분들도 한번 요 포도, 샤인 머스캣, 애들도 엄청 좋아하잖아요. 예, 요즘에는 보니까 묘목도 좀 많이 싸진 것 같더라고요. 예, 비싸게 사면은 전목은 10,000원 넘고, 1년생 이제 삽목, 삽목면은 제일 싼 거는 2,000원부터 있더라고요. 2,000원, 3,000원. 예, 인터넷에서, 지금 팔고 있더라고요. 최저가 잘 찾으면 2,000원짜리도 있더라고요. 좀 땅도 있고 하면은 밭에도 한번 샤인 머스캣 그냥 취미 삼아서 한번 심어보고 싶습니다. 예. 크게 부담되는 것도 아니고, 묘목 한번 사갖고 쫙 다 한번 심어보고 봤으면 좋겠어요. 돈 벌면 일단 땅부터, 농사지을 땅부터 좀 한번 사봐야 되겠습니다. 예, 여러분들 요렇게 블루베리 특대한 화분 이거 5,000원 주고 샀었거든요. 예. 요거로, 마당이나, 저희 집은 이제 마당에서 이제 키우고 있고, 옥상도 괜찮고, 또 베란다에서 멋지게 또 키운 분도 있더라고요. 한 그루를 키워갖고 이렇게 포도가 주렁주렁 이렇게 달리게 잘 키우는 분도 계십니다. 예, 베란다에서도 키워도 되니까 좋아요. 예. 따로 포도는 보니까 수정을 지가 알아서 그냥 자가 수정 되나 봐요. 예. 그냥 알이 달리나 봅니다. 베란다에서도 수확하는 거 보니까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씹어 보세요. 재밌어요. 이렇게 살아있으니까 좋네요. 저는 이제 혹시나 이제 여러 그루가 심어서 한 그루만 심으면 또 죽어서 이제 수확 못할 수 있잖아요. 그것 때문에 여러 그루 한번 심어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부가적으로, 캠벨이랑 모로포도 먹고 이렇게 던져봤더니 이렇게 포도나무가 이제 이것도 살아서 이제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또 칠레산 레드글러브 그걸 또 먹고 그 씨앗을 한번 발아시켜서 한번 올해 한번 키워볼 생각입니다. 예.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포도 한번 키워보세요. 이 씨앗으로도 발아가 잘 됩니다. 이렇게 잘 커요. 예. 모종 사셔도 되고, 아니면 이제 수입포도 그 레드글러브 그것도 맛있으니까 그거 먹고 심으셔도 좋을 것 같고, 예. 아니면 이제 모루나 캠벨 또 씨앗 있잖아요. 예, 그런 또 포도를 또 가을 때 드시고, 예, 한번 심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예. 한번 재밌게 포도 키워보아요. 주렁주렁 포도가 많이 많이 달렸으면 좋겠습니다.
여러분들 다음에 또 봬요. 안녕.